디어드리하고는 어떻게 어, 화해를 하냐면은 여러분 그 지금 이제 이 에이브, 에이블린이 여러 우주를 다녀보잖아요. 여러 우주를 점프하는데 이게 뭐냐면은 딸, 그 조, 조부 투바퀴처럼 모든 우주를 경험해 보는 겁니다. 모든 우주의 자기 자신을. 그래서 결국 뭘 깨닫습니까? 딸을 이해하게 된 거죠. 딸을 이해하게 돼서 그 어떤 우주에 가니까 소세지 핸들을 하고서는 그 디어드리 같은 여자하고 같이 사, 사는, 처음에는 그 여자를 밀어냈다가 밀어냈다가 나중엔 돌아와 그 다정함을 회복하고 돌아와 가지고 그 디어 그 디어드리가 자기는 뭐, 이, 이 세상을 움직이는 거는 못생긴 여자들이야, 못생긴 니은들이야, 이런 장면이 있었죠. 그럴 때 당신은 아, 아, 그, 그렇지 않아요. 당신 아름다워. 당신도 아름다워. 그리고 손이 소세지지만 발로도 잘하는 게 있잖아 하면서 그 여자를 이렇게 세워주고 안아주죠. 그래서 이제 현실 세계에서는 그 디어드리가 어, 다시 한번 기회를 주는 거죠. 일주일, 일주일이라는 그 다시 영수증 다시 해오라고.